전국에 계신 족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익산 챔피언스리그 최종전 최홍택 팀과 황규태 팀.
자, 모든 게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네.
마이크 on 됐고요. 카메라 on 됐습니다. 자,
자, 황규태!
황규태, 지금
황규태 별명이 33.3%.
네, 성공률 33.3%죠. 지금 황규태 선수가 오늘 게임을 안 한다고 사양을 하다가 지금 랠리의 선전으로 한번 등판했는데요.
아, 예. 자, 시작합니다.
랠리랑은 노크됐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최종전 국상준,
자, 국상준 서브 넣고요. 양준호 서브 이쁘게 올려줍니다. 자, 토스했고요. 왼발잡이 이세영.
황규태. 아,
여기서 꼼수를 썼는데요. 요번에 황규태 선수.
황규태 벌써 33.3% 나왔습니다.
꼼수를 썼는데 빠집니다. 지금 심판에 누가 수고하고 있죠? 심판에는 배현 선수가 또 심판하고 있습니다.
아, 예, 배야.
배현 심판이 점수판을 살짝 우측으로 빼줬으면 좋겠는데, 네, 그렇죠.
아, 태극기 부대 사람들이 센스가 없습니다.
네, 옆으로 살짝 보드판을 옆으로 살짝 해주면, 네, 그렇죠.
아. 배현, 예, 좋습니다.
네, 심판에 수고하고 계시는 배현 <laughs> 선수.
예. 아,
네, 1대1입니다, 스코어. 자, 정은한 선수 서브 준비합니다. 서브 넣었습니다. 네, 국상준, 정상진 토스, 최홍택.
국상준, 아, 리시브 됐고요.
꿀볼이죠, 이런 꿀볼이죠, 이런 볼은. 자, 황규태 선수 올려줬고요. 이세영.
아, 유현준 역시 수비.
유현준 역시 위치 선정이 상당히 좋은 선수죠. 자, 최홍택 여기서 좁은 공간에서 꺾었는데 위력이 없었어요.
이세영.
자, 이세영.
아,
라인아웃 됩니다.
안타깝습니다.
2대1로 앞서가고 있는 최홍택 팀.
이세영.
자, 유현준 서브.
나이스 서브.
네트 살짝 넘어가는 볼.
아, 양준호.
야, 양준호 리시브 불안했죠.
이세영.
자, 유현준 다시 헤딩으로. 자, 볼 하나 만드나요? 자, 최홍택 다이렉트.
과연,
양준호 왼발로 수비 잘 됐고요.
아, 리시브 됐습니다.
자, 황규태 토스했고요. 이세영 비볐는데요.
아,
정상진 읽고 있죠?
네.
네. 자, 최홍택.
최홍택.
위력이 없었는데 공격수가 잘 잡았고요. 자, 이세영. 감아찼는데 위력이 없었어요. 자, 최홍택 다시 공격. 아, 비코스 황규태 잘 수비했습니다.
아, 황규태.
자, 이 팀은 양포로 경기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황규태 어떻게 할까요?
지금 유현준 뛰었는데 최홍택, 아, 감각적으로 넘겼습니다.
랠리.
좋습니다. 자, 황규태 다이렉트. 야, 이거는
황규태.
실내 족구장에서는 최고의 구속이 아닌가 싶은데요. 지금 오늘 최고 구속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황규태.
78km. 네, 78km 발코.
78km. 황규태.
네. 78km 측정.
본인의 성공률보다 높은 시속 78km.
네, 네, 78km 오늘 기록했습니다.
<laughs>
자, 양준호 서브 넣었고요.
국상준.
국상준 리시브, 정상진 토스.
예.
아, 따닥인데 살짝 맞고 넘어갔어요. 네. 자, 이세영 올려주고요.
다시 한번.
황규태 올려주고요.
다시 한번.
황규태. 아, 여기서 깎았죠.
아, 황규태.
예.
네.
전매 특허죠. 이거 황규태 선수.
역시 노련한 황규태.
예. 큰 스윙에 깎아 연타, 깎아치는 연타. 네. 자, 국상준 리시브 했고요.
아, 약간 짧았습니다.
정상진 뒤에서 토스합니다. 자, 최홍택 공격!
정태.
아, 양준호 기다리고 있네요.
이세영.
자, 이세영 뒤에서 하나 떴는데, 정은환이 백업 플레이가 상당히 훌륭했죠, 요번에.
아, 정은아. 아, 정은아 나이스 백업 플레이.
네. 최홍택. 자, 이세영 다시 토스합니다.
과연 33%?
황규태! 아, 국상준 AC 지키고 있었어요.
아, 성공률 좋은 황규태.
네. 자, 광영 공격! 꺾어 찼는데요. 아, 정은환 다시 걷어 올립니다.
아, 정은아.
자,
아, 이세영.
이세영. 아, 발코로, 야, 이거를, 아, 정상진 감각적으로, 아웃사이드로 살짝 수비했는데, 네, 볼 넘어가지 못합니다.
아, 최용태 최선을 다했지만 아쉬웠습니다.
자, 양준호 선수.
양준호,
자, 서브 넣었고요. 국상준 리시브, 정상진 토스,
정상진. 과연?
공격! 꺾어차기. 꺾어차기가 공격의 80%를 지금 이루고 있죠.
예예.
네. 이세영, 아, 뒤에서 강하게 찬볼, 유현준 서브 됐고요.
수비됐습니다.
자, 정택 다시 한번 AC.
과연 또 어떻게?
아, 정은환 랠리가 좀 긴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정은환.
자, 여기서 아, 깎아차기, 발코 깎아차기.
아, 나이스, 나이스. 왼발 공격수가 할 때는 이 우수비가 좌수비처럼 치고 들어와야 되는데 국상준, 예,
네, 국상준 선수가 조금 아직 경기 흐름을 잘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네요.
움직임이 둔했습니다.
네. 자, 최홍택.
최용태, 아,
아, 네트에 걸리는 최홍택 공격.
최용태 타점이 떨어질 때 차가지고 네트에 걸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6대2. 네, 네트가 조금 낮았죠, 타점이.
네.
자, 6대2. 넉점 차 앞서가는 황규태 팀.
양준호, 아, 리시브 됐고요.
자, 여기서 과연 자존심이 걸린 경기와 함께 1,000원이 걸린 경기죠.
정상진,
네.
아,
자, 황규태 다시 한번 올려줍니다. 자, 이세영 안축! 아, 유현준.
거의 수비율은 거의 80% 이상이죠. 유현준 선수. 네. 정은한 다시 헤딩을 했고요.
오, 황규태 비비기.
발바닥으로 비비었는데 최홍택 수비 잘했습니다. 자, 공격! 아, 위력이 조금 부족합니다. 자, 이세영.
야,
아, 발코로 찍었는데, 정상진 수비 좋죠?
정상진 수비 됐습니다.
네.
역시 정상진.
다시 양준호 리시브 했고요. 자, 이세영 다시 좀 떨어진 볼.
과연 황규태 깎기. 야, 황규태.
아, 여기서 좀 떨어진 볼을 꺾으려고 했는데 타점이 살짝 낮았죠. 네.
낮은 볼을 꺾으면 100% 걸립니다. 낮은 볼은 차라리 백으로 차는 게 좋지 않았을까?
네, 그건 네, 낮은 볼 잘 꺾는 선수가 있죠. 네, 우리 랠리 선수가 낮은 볼을 잘 꺾는데,
최홍택, 국상준, 최홍택,
국상준 다시 올렸습니다. 최홍택, 비코스 찾는데 양준호 헤딩으로 올려줬고요.
양준호,
비비, 강하게 찬 볼 다시. 자, 최홍택 공격. 아, 오, 살렸습니다. 정은한 나이스 수비.
정은원 보기 드문 플레이.
자, 이세영 발코, 국상준. 야, 감각적인 토스. 최홍택 넘겨줬고요. 네, 다시 한번 과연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양준호, 과연 어떻게?
야, 아, 뚫기가 쉽지 않죠. 이번 최홍택 팀 수비진을. 다시 한번 꺾기. 아, 오, 인플레이 합니다. 인플레이입니다.
아웃이었던 것 같은데.
심판 배현 선수 일단 인플레이 했고요. 발코. 아, 유현준.
오, 수비 됐습니다.
국상준 역시 최홍택.
과연! 아, 나이스.
아, 넘겨줬습니다. 일단. 자, 다시 한번.
넘어온 것 같아요. 아, 넘어왔습니다.
아, 다시 정상진 조금 떨어진 볼. 최홍택. 아, 정은한. 오, 리시브 불안했는데. 오, 인플레이 됩니다. 자, 최홍택. 아, 꺾었는 볼.
역시 노련한 최홍택.
아쉽네요. 역시. 그렇죠. 그렇죠. 우수 세터가 감안해야 됩니다.
네.
이 꺾어차기가 많은 선수라서.
우리 밖에서는 우리 김보 선수 잘 보는데 본인이 토스할 때는 잘 못하는데 밖에서는 잘 보고 있는 김보선.
네. 아, 모든 위치가 그렇죠. 경기가. 장기도 훈수를 잘 두듯이 <laughs> 떨어지면 잘 보입니다.
정은아, 황규태, A죠.
자, 황규태.
네.
아, 나가네요. 힘이 들어갔어요. 힘이 들어갔어요. 네.
황규태 선수는 거의 70%가 A인데 준비하고 있으면
자, 5대6 한 점 차. 최홍택 서브합니다.
최홍택.
자, 양준호 헤딩 리시브. 아, 흔들렸는데 이세영. 아, 흐트러졌어요. 자세가 흐트러져서.
그래서 1번이 리시브라고 하는 겁니다.
예.
1번 리시브가 좋아요.
흐트러져서 볼이 라인아웃 됐죠.
네.
최홍택 다시 발등 서브. 정은아 쭉 밀어준 볼.
정은아 리시브 됐고요.
황규태. 오, 여기서 서로 지금 누가 공격을 해야 될지 <laughs> 지금 애매한 상황이. 최홍택 역시 정면 특허 나옵니다.
야, <laughs> 최홍택.
발바닥 비비기.
최홍택.
야, 이걸 역전을 시킵니다. 7대6 한 점 차 리드. 자, 정은한 리시브. 리시브 안정적이죠. 네.
이세영.
토스 한 볼 이세영. 발코. 유현준. 야, 거의 뭐 저 선수는 여기 있으면 안 되는 선수죠.
나이스.
저 서천 챔피언스 리그에 가야 될 선수가 실내 족구장 <laughs> 익산 챔피언스 리그에 왔어요. 네. 다시 토스 올려주고요. 최홍택. 아, 낮았어요. 낮았는데 걷어 올리려다 힘이 많이 들어갔어요.
최홍택 아쉽습니다.
네, 낮은 볼.
황규태 공격 서브.
다시 안축 서브. 아, 국상준 여유 있게 받아 올립니다.
리시브 좋습니다.
자, 정상진 토스했고요.
최홍택.
최홍택 과연? 그렇죠. 아, 위력은 없었지만 코스가 의외의 공세였죠.
최홍택 역시 노련합니다.
네.
지금 뚫을 수 있는 곳이 우측 라인밖에 없습니다. 최홍택.
그렇죠. 꺾어차기로 공격의 7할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최홍택 선수. 정은한 헤딩 리시브, 이세영 토스했고요. 황규태 꺾어차기, 아, 꺾어차기여서 여기서 비벼서 순간 공격을 바꿨죠. 네.
황규태 개인적으로 볼링 익산 대표를 맡고 있는 황규태.
네, 볼링 에버리지 220점에 지금 점수를 기록하고 있는 황규태 선수. 공으로 하는 건 뭐든지 잘합니다. 황규태 선수. 아, 여기서 연타를, 일단 심판 인플레이 합니다. 황규태 선수 매너 있게 인정을 하는, 저런 건 배워야 되죠. 우리 선수들이.
예. 역시.
아무도 저런 거 인정 안 하는데 황규태 선수 배워야 됩니다. 황규태 선수, 아, 1구 잡았고요. 이세영 올려줍니다. 황규태 여기서, 그렇죠.
역시.
라인 잘 보고 바운드 시켰습니다. 정상진. 최홍택. 아, 여기서 꺾고만 차다가
좌수비와 우수비 중간을 때리는 최홍택 역시.
5개 중에 1개로 찬 중앙볼 점수로 이어집니다.
역시.
자, 10대 8, 2점 차 리드. 정은한 리시브 했고요. 황규태 토스, 이세영 발코. 아, 위력이 없었어요. 예, 국상준, 정상진 토스.
국상준.
여기서 AC 정은한.
리시브 불안했고.
아, 황규태 선수 오늘 수비력이 괜찮은데. 자, 10대 8. 한 번 더 꺾어. 아, 노련했죠. 이거는 꺾어 차는 포즈에서 비벼서. <laughs> 11대 8로, 네.
최홍택 선수가 정은한 선수의 움직임을 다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정은한 선수를, 네, 발칸에서 거의 뭐 동고동락하다시피 한 두 선수들이죠.
샘폴은 잘 맞는데.
네. 자, 최홍택 1구 잡았고요. 정상진 토스합니다.
좋습니다.
야, 토스 좋았어요. 여기서 야, 네트 맞고 굴절된 번 살려냅니다.
이세영 살렸고. 과연 어떻게 연타.
이세영 과연 연타로 유현준 번개같이 들어와서 잡아냅니다. 자, 최홍택.
야.
야, 자,
아, 됐습니다.
아, 네트 맞고 굴절된 거 다시 유현준 다시.
야, 좋습니다.
아, 저 낮은 볼이었는데요.
최홍택.
낮은 볼이었는데요.
야, 최홍택.
대비를 했어야죠. 낮은 볼이는데 연타 대비를 했어야 되는데 이세영 선수가, 예, 지금 제가 봤을 땐 이세영 선수가 놀던 리그랑 여기 리그랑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아니, 이번에 이세영 선수 잡았는데, 황규태 선수가 콜플레이가 이루어지지 않아가지고. 예.
저 선수는 좀 센볼 리그에서 나오다가 여기처럼 기교가 있는 리그는 좀 적응을 좀 아직 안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세영. 아, 아슬아슬한 볼인데 심판, 아, 인정하네요.
유현준.
황규태 팀은 상당히 매너가 좋습니다.
네네.
예, 네트라든지 터치 바로바로 인정하는, 예, 매너 있는 팀.
네네. 뭐, 실력이 안 좋으니까 매너라도 좋아야, 예, 많이.
자, 아, 실력은 비슷비슷한데 제가 봤을 땐 사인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서로가. 그렇죠. 아, 이거는 사실 잡힌 볼인데, 예, 잡힌 볼이라고 봐야 되니 이거는 점수라고 보기에는 정상진 선수의 미스죠.
네. 정상진.
네. 아, 소리치고 있습니다. 황규태 선수 지금부터 두 개 실수를 하면 1,000원 내야 되죠. 황규태, 지금부터인데요. 네. 황규태 발바닥으로 유현준 여유 있게 올려줍니다.
이겼습니다.
자, 정상진 토스했고요.
부드럽네요.
최홍택.
최홍택.
아, 이거는 그냥 하나 넘겨준 거죠.
양준호.
예, 연타로. 자, 황규태 여기서, 아, 정상진 선수가 황규태 선수를 잘 알고 있어요. 거진 여기서 또, 아, 1구. 자, 2구 토스했고요.
이세영.
이세영. 뭔가 정상진을 뚫어야 됩니다. 정상진 선수를. 양준호 헤딩.
양준호.
자, 황규태 토스. 이세영. 유현준. 야, 최홍택 비비기로 넘겨준 볼. 야, 여기서 자, 다시, 아, 지금 서로가 간을 보고 있는 공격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뭔가 센 게 하나 나올 때 됐는데, 와!
야!
노련함의 극치죠. 이것은.
최홍택.
이거는 볼이 거의 뭐 바짝 붙어갖고, 야, 조금만 꺾어차기 그거를 참아내는 거죠.
최홍택. 발칸에 있을 때는 저런 공격 없었는데 보경으로 이적한 뒤에 <laughs> 공격력을 선보이고 있는 최홍택.
야, 꺾어차기 그 유혹을 참아내면서 비비기로.
네.
야, 10대 14.
발칸에 있을 때보다 보경에 와서 실력이 좀 늘었던 최홍택.
발칸 호랑이. 다시 한번 호랑이로 거듭날 것인가. 최홍택 선수. 정상진 토스합니다. 좀 먼 공이죠.
멉니다.
요번에는 힘 빼고 차겠죠. 네. 정은한 리시브. 자, 이세영 하나 보여줘야죠.
과연
아!
발상의 전환킥인가요?
발상의 전환이죠. 이거는 모두가 다 돌아갔을 때 돌리고 B킥.
네.
자, 양준호 서브합니다. 11대 14. 두 점은 더 뽑아내야 되는데요. 자, 국상준 리시브, 정상진 토스, 최홍택 꺾어차기.
그러니까요. 과연 최홍택 마지막!
야, 이거, 야, 힘 빼고 찬 꺾어차기가 역시 승리를 안겨줍니다.
정은한 최선을 다했지만 역부족.
15대 11로 최홍택 선수가 넉점차 승리합니다. 마지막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 대단히
이것으로 심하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